아홉 시 대 쉬는 시간이라고?
우리도 간식 먹으러 왔어요.
어, 어, 아는 사람이네. 아이고, 나는 뭐, 모르는 줄 알고 왔더만, 이거. 아이고, 뭐, 다 아는 사람이네요. 모르는 밭인 줄 알았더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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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예, 예.
아니 여기 앉아요. 길이 좀 험하네.
오시는 길이.
산농 물 건너왔어요.
야,
자, 하나 다, 다 돌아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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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다 돌아갔네요. 빨리 주세요.
아직 간식 안 먹었어요.
이제 먹는 줄은 아홉 시 돼서 먹어요.
아, 그렇구나.
네, 간식 시간 딱 맞춰서. 네, 고맙습니다.
아, 안 그래도 강호를 먼저 갈까 생각했는데 일로 가 있는 하네. 운전사는 시킨 대로 가야 돼요. 옛날에 김밥 한, 한 줄에 천 원인데 요즘은 더 비싸 한 이천 원 합니까?
삼천 원이요.
삼천 원요?
삼천오백 원. 오백 미터는 한 오천 원 합니다.
아, 음,
이거 그냥 같이 넣을까요?
쓰레기, 쓰레기 같이 넣어요.
음.
사모님 쓰레기 좀 담아줘요. 담아줘요.
안녕하세요. 예, 이쪽 올라와도 사람 뵙기가 참 어려운데 그래도.
아, 예.
어, 여기는 무슨 자두, 자두나무입니까?
예, 예. 피자도 피자도.
이자두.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되는 모양이네, 나무가.
예, 예. 작년에 심어가지고 나무 제
그럼 요 밑에도 같이 합니까? 포도나무도?
나무 지금은 예.
저기는 다른 거고.
원래는 못 따겠네요.
원래 못 따, 내년에도 못 따요, 전혀.
이런 나무가 원래 좀 오래 있다가 따나 봐요.
삼 년 돼야 되는가요?
예, 예, 예. 포도는 그 다음에 따는데, 자두는 최소한 삼 년, 사 년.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돼요.
아이고.
그래서 그냥 하나 올라오길래 그래 내가 요거 안 주셔서 꺾는다고 그래요.
예. 예.
아이고 이 두 번 또 또 오셨어.
음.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제는 좀 쉬어야 될 텐데. 밭을 보면 또 안 할 수는 없고.
손에 삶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아,
삶아 난 작대기 들고 댕겨도 그래 또 이래 풀 좀 하고 말고 요런 거 요럴
아니,
예.
때 꺾는다고 그래.
시골에 있는 분들은 땅 있으면 일 안 하고는 안 되고, 일하면 몸은 힘들고.
예. 교회에서 뭐 더 얻어먹기만 얻어먹고 내 가도 안 하고 내 맨날 미안 싫어 죽겠구만.
아, 아이고, 괜찮습니다. <laughs>
미안 싫어 먹고
이래라도 나와야 그래도 또 마을 어르신들 찾아뵙고 이렇게 하지 또.
오늘은 근데 물이 너무 꽝꽝 얼었어요.
아이고 또 이래 물을 고맙게 줍니까? 아이고 고마워요.
예, 물, 물, 물이
잘 먹게요.
물이 좀 얼어가지고 조금,
꽝꽝 얼어가지고.
그래서 연애주면 날이 뜨거워서 금세 녹아요.
예,
우리는 그래가 이래 마시면 좋지.
예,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두 번 더 이래 또 이래 그정 이래 갖다 주고 아이고 고마워라.
아, 아니요. 예, 그래도 만날 수 있어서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잘 먹을게요. 예.
아니, 목사님 안 그래도 차를 타고 오더니 어르신 다리가 그래서 아닐 거라고 그랬더니 아.
그러니까. 아니, 내가 차를 보니까 그 차서 어디서 많이 본 차인데, 내가 남바는 기억은 안 하는데 차 모양을 보니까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차인데, 그러니까 집사람 아니라고 하는데, 아, 그럼 이- 거기 있고 여기도 있고 하구나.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그때 한 군데 더 있다 했는 데가 여기예요.
아, 아, 이것도 지금 여기하고 두 군데 하려고 하면 많이 바쁘겠는데.
힘들어요.
아, 근데 여기 전망은 진짜 좋아요.
좀 좋아요.
예, 나중에 집 지놓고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우리 동생의 땅인데.
음, 여기서 농사하면 좀 수익이 나옵니까?
못됐어요. 아, 그냥 노력대가 나오는 거죠.
노력될까?
예.
음, 그러니까.
아, 그래도 그래도 하면 뭐 좋지요.
예, 이래 하면
뭐 소일 삼아 하면.
먹고 자녀들 주고.
아니, 물고 시원하게 얼간한 겁니다.
아니에요.
예.
그냥 물이에요, 물.
저 드릴 것도 가이 주지 말고 그냥 가요.
아유, 우리도
<laughs>
아니요.
안, 안 줘도 안 줘도 이거 다.
일부러 오늘 여기에 볼, 보려고 온 것 같은데, 우리가 여기 여기까지 잘 안 들어오는데 오늘 사람이 계시다는 걸 딱 발걸음 인도해 주시고.
예. 그러니까.
자, 수고하십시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아, 지동교회 있었어요. 여기 시원한 물하고 간식 하나 드린다고.
예,
이 밭에는, 이 밭에는 처음으로 온 것 같아요, 저희들이.
아이고, 안 가셔도 되는데. 아이고, 교회도 안 다니는데 이카면 어째요?
예, 예.
미안해서.
<laughs>
<laughs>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안 다니셔도 그래 일하시는 분인데는 저희들이 다 드려요. <laughs> 혼자 계세요?
예, 예, 예.
어, 요- 밖에 요 차가 있길래 그래서 누가 계신갑다 싶어 가지고 들어봤습니다.
아, 예, 예. 예.
여기 야동 사세요?
아니요, 우리는, 예. 박준하 씨 알지요?
예, 예, 알죠?
예, 예, 예.
예, 그거 우리 시어른이라.
동생분.
시어른이 시수.
어, 시숙님.
아, 동생, 아, 그러면 저기 양계장 옆에 사, 아, 그러시구나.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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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유, 그래, 힘들고 그래, 카시요.
아, 아니요.
교회도 안 댕기갖고.
예.
아,
교회는 한 번도 안 나가보셨습니까?
아, 저는 교회 안 믿고 절에 다녀요.
아, 저래? 아, 그러시구나.
아, 예,
응.
음, 예.
괜찮아요.
원래 시어른이 절에 다니셨어.
음, 여기는 밑에서 하면 그늘이 있어가 조금 낫겠다, 그래도.
지금 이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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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늘이 일하기는 너무 더운 데보다는. 자, 수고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잘 먹, 감사합니다.
예, 예. 똑똑한 사람이. 예.
저희들
저는 구미가 또 구미 집이 있어가지고 그쪽 갈 시간이 없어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 관계 없습니다.
교회 오시라고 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laughs> 저희들이 그냥 밭에 한 번씩 쭉 나와서 일하시는 분들 뵙고 그래 갑니다. 아, 그렇구나. 예, 수고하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이 더운데 수고가 많습니다.
예.
안 찍어도 되는데
예.
시원한 물
<laughs>
가시네.
하나 주세요.
있을 때 또 하나 더 묻는데.
이래 마주치는 것도 인연이 있어야 만나지 아니면 잘 못 만납니다.
고마워요. 예, 뭘라고, 뭘라고 덜에 댕기니까 합니까?
이렇게 어르신들도 만나고 그래 하려고 오는 거죠.
안 나오려고 하다 이게 나왔다 사이에.
아프시면 좀 쉬십시오. 이제 농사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건강이 중요한데, 아유.
예.
네.
자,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아들이 가만히 있어봐.
아니, 아직까지
가만히 있어봐요.
따도 돼요.
어디로 가지고.
음,
안 나올라 하다
아니, 됐어요. 좀.
그 흠집 있는 그런 거 주십시오. 흠집 있는 거, 못 파는 거, 짜게지고 이런 거. 어, 짜게지는 이런 거. 어차피 상품 안 되는 거.
아, 됐어요.
종우가 없어.
아, 됐어요. 요거만 주시면 돼요.
음, 맛만 보면 됩니다.
네,
<laughs>
와가지고, 예, 이거
고맙습니다.
예,
가질랐어, 예. 이거
네.
예.
가질라 가가 가져간다고 내가
응.
<laughs> 자,
이래야지.
네,
수고하십시오.
예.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예. 항상 이 물이 잠겨 있어가지고 예전에 여기 와서 한번 드린 것 같은데.
커피 한잔 하실래요?
지금 <laughs>
혼자 계세요?
뭡니까? 아니, 저 사람하고 둘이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
예, 예.
아, 물하고 그거예요.
요거 건빵하고 물하고 사탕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수고하십시오.
네, 수고하세요.
예, 예, 예.
지동교회에서 왔는데 여기 물 하나 드리려고.
예.
예, 예.
여기는 그 아주머니는 한 번씩 옵니까? 그 주인 아저씨는 돌아가셨고.
안 해, 안 해. 예.
아,
요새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보통 안 와요?
예.
음, 그럼 여기는 몇 분 계십니까? 집 사시는 분은?
이, 한 집밖에 없어요.
예. 한 집밖에 없어요. 아, 그러시구나. 나는 그 아주머니 한번 오실라나 싶어서 한번 궁금해서.
아, 요 김태문 장로님하고 잘 알아요.
예.
아, 그러세요?
아, 우리 선생님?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러시구나.
저도 저 고향 신촌인데,
아. 그러면 교회도 한번 나오시죠, 그러면. 그, 김태문 장로님도 보실 거요.
<laughs> 교회 다니다가 지금,
예. 쉬고 있어요?
꿈이 교회에서 나가고, 뭐, 제일 감리도 나가고 이랬거든.
예. 아, 잘하시면 오시면 되겠네, 그러면.
아무래도,
예. 선생님도 한번 일요일 되면 한번 나오십시오. 와서 뭐, 그, 뭐, 김태문 장로님 잘 하시니까 와서 하고 식사도 하시고 뭐.
예, 예. 아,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